그냥 연습 말고 다른 건 다 버렸던 것 같아요. 청춘도 버렸고.
우와.
자기한테도 화가 나고 답답하고 확실한 게 아무것도 없어서 더 간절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우와. 우와.
다시 서바이벌에 도전한다는 거에 있어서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요.
우와. 진짜로 맛있겠다.
그래도 기회가 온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아마 놓치고 싶지도 않았고
우와. 계란은 하나 더.
무대를 너무 사랑해서 평생 사랑하면서 아이돌을 할 것 같아요.
우. 이야, <laughs> 진짜 맛있겠는걸. 향이 장난 아니다. 이게 내 생일상이요. 생일 기념 비빔밥이요.
음,
<laughs> 한 입 주셔.
맛있게 줄까?
머슴 주듯이 크게 한 입 주보셔. 우와. 음. 음.